안녕하십니까? 네, 벌써 꽃이 끝물입니다. 식물들은 한 계절의 모습만 봐서는 알 수 없고요. 계절마다 바뀌는 모습을 다 봐야 그 식물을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. 이 식물이 곰보배추라고 하는 배암 차즈기입니다. 네, 이 꽃의 모습이 뱀의 입을 닮아서 배암 차즈기라고 합니다. 봄의 잎의 모습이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. 네, 지금 꽃을 포함한 지상부를 썰어 말려서 약재로 쓰면 아주 좋습니다. 이 배암차즈기는 한방에서 여지초라고 합니다. 기침과 감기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을 만큼 감기와 천식 등 기관지 질환, 비염, 폐렴, 결핵 등의 아주 좋은 약재로서 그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특히 폐에 좋아서 유해 물질이나 담배로 찌든 폐를 살리는 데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기관지를 건조하지 않게 해주고요. 코막힘과 콧물, 잦은 재채기, 또한 냄새를 못 맡고 호흡곤란 증세, 기관지 염증, 축농증, 부비동염에 효능이 있고요. 얼굴 통증과 압박감을 완화해줍니다. 네, 또한 이 배암차즈기는 정혈작용이 있습니다. 피를 맑게 해주고요. 어혈과 혈전을 풀어주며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최근 연구 결과 이 배암차즈기에는 항산화 물질인 페놀 화합물이 녹차보다 세 배나 많이 들어있고요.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열일곱 종이나 발견되었습니다. 항산화 물질은 만병의 원인이 되는 우리 몸속의 염증을 치유해서 면역체계를 건강하게 해줍니다. 항염증 작용, 항암 작용이 뛰어나고요. 세포 노화를 억제해서 노화를 방지하는 물질입니다. 이 배암차즈기는 이러한 항산화 물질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 배암차즈기의 놀라운 성분들이 밝혀지면서 요즘은 직접 재배를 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독성이 없는 안전한 식물로 많이 먹어도 아무런 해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이 배암차즈기 보시면 씨를 받아서 집들이나 화분 등에 심어놓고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약재용은 전초 말린 것을 하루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. 오늘 배암차즈기 여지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